와,
역시, 역시, 역시.
와, 오셨다.
열 지렸다리.
아, 흥부자등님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 이따 미션 다
오셨다.
야, 치킨 바로
뭐야.
깼죠?
먹어버리네.
나이스.
와,
미션 다 깼는데 바로?
상어세이님 별풍선 4개 감사합니다.
와, 치킨 바로 먹어버리네. 와, 대단하다.
이게 바로 사랑배그임.
아, 근데 이렇게 치킨 첫 판에 먹으면 안 되는데.
인정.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흥부자등님 감사합니다.
나이다.
아, 혁아빠님 감사합니다.
아,
내게 고맙습니다.
샤사.
아이, 감사합니다.
다들, 아유, 흥 부자땡님 600개 고맙습니다.
어?
고맙답니다.
고맙습니다.
미션품 나이스.
미션프.
나이다.
미션프, 나이다, 나이다, 너에게.
나이다.
아이고, 박성규는 8강이 효니게.
나이다.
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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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알.
귀요미게.
효니게, 효니게, 효니게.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주 좋아.
JD 밑줄 홍구자댕님
아, 고맙지.
아, 흥부사장님 600개 감사합니다.
별풍선 600개 감사합니다.
와, 진짜 잘했다.
고맙고.
잘했다.
다들 정말 제
맞아, 맞아.
아,
오더를 따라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제일
진짜
오더가 좋았지.
제일 많이 죽어서.
정말로
아, 푸른나라님 신풍사 감사합니다. 멸시대님도 감사합니다.
너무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
근데 말이 너무 많아, 성균아, 너가 죽었는데.
따라오기 힘든 오더였는데 그걸 다
너무 헷갈렸어.
제가 잘 수행했죠?
따라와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아.
와, 엔터님도 천사개 감사합니다. 홍부작대님도 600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아,
아, 나 샷발 좀 좋은 것 같아.
네.
솔직히. 혜리님 이제 인정하시나요?
인정, 인정. 에, 인정, 인정. 너무
배그를 몇 시간
아,
엎드려 잘 바뀌네.
했는데, 배그를 몇 시간 했는데 그 정도 못 써보면 그게 사람입니까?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아, 왜?
아우, 이 조스 친구와 우리
오더가 좋았지.
네.
해리님 굉장히 좋았어요. 그 양 윙어 플레이 좋았습니다.
오케이.
Nice, nice, nice.
오케이. 어디 가지? 어디 가요?
어디 갈까요? 이거 근데 그냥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응? 그쵸? 그냥 하는 거죠?
네.
어디 갈래요? 리조또 가실?
리조또. 파라다이스 리조트? 오케이, 오케이. 기계.
언제 내려야 돼요, 근데 여기?
이거요? 이제 곧.
지금?
아니요?
지금.
지금!
지금.
간다.
많다, 많다.
무슨 미션?
와,
Top 5 미션?
진짜 많은데?
Top 5?
Top 5 몇 개?
제텍스님이 미션 주시는 거예요?
Top5 500개 미션 들어왔어요.
와,
하긴요.
Top5 500개 미션 확인.
오케이. 하긴요. 아, 나 잘못 떨어졌다.
나이스!
두 500개인가요? 와, 진짜.
나 잘못 떨어졌네.
개꿀 미션 감사합니다.
와, 이거 제 그 뭐야, 그 제란다.
실?
우리 어디로 떨어져, 우리?
네?
어디로 가야 되지?
나 해리 언니 쪽 떨어졌다.
내 바로 앞에 두 명 있는데?
아, 나 이거 나 혼자 떨어진 것 같은데, 여기.
와, 얘네 2층에 떨어졌는데?
뭐야. 제동님 그쪽에 애들 떨어졌어요. 나 1층 먹을게, 상호야.
예.
응?
한 명 기절.
나이스.
안 보이네. 야, 여기 싸우는데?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나이스!
나이스.
뭐야, 갑자기 각성하셨어.
뭐야. 기자네.
어? 독사님. 위험해 보인다.
네?
어? 아, 아닌데? 아, 제동님이네?
저, 템이.
아!
아고.
아!
<laughs>
아, 씨!
이거,
뒤에 있네.
저쪽 갈까, 상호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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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me, help me.
어.
군용조끼다, 군용조끼. 한 두 대 맞췄어.
아, 어디야? 여기 어디야?
한 두 대
아, 뭐야.
어디서 쏜 거야?
맞췄어.
안 보여.
어디지?
어디서 쏜 거야?
뭐야.
나 죽었는데 방아.
뭐야. 아, 여기 있었어. 아, 나 우리 팀인 줄 알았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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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바로 여기 파밍하고 있어. 시체 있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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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 근데 또 있는 것 같던데?
얘가 날 쏜 거야, 얘가?
아닌가? 모르겠는데요? 어디서.
걔가 쏜 거야, 걔가.
저 2kill 확인.
Thank you.
와, 나한테 보이지도 않는 애 쐈어, 나한테.
아이, 아이템이, 씨.
저 피 주실 분.
여기, 부산.
내 시체에 군용조끼 있어, 군용조끼.
주사기. 군용조끼가 없는데요?
그거 내가 먹을래?
아, 이거 사이가 들까? 아, AK 버리고 사이가 들어야겠다.
이뚝 먹어, 이뚝 먹어. 성균아, 이뚝 먹어. 거기 시체 있잖아.
네, 자, 5탄 있으신 분 혹시?
옷단 있어요, 나. 여기 있다, 여기도 있다. 일로 와봐요.
꽃이야? 벌써?
그 삼조끼 먹지, 삼조끼 피 없어?
형 삼조끼 있어요? 풀피?
아니, 너가 방금 먹은 거. 거기 삼조끼 있지 않아?
그 누가 먹었던데?
나
없던데,
삼조끼 없는데?
먹었어.
삼조끼.
내가 먹었어. 여기 이쪽 게 있어, 새 거.
아,
나 이쪽 게 먹을까?
성규님 여기 총알.
이쪽 게 먹어야.
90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인가 봐. 없나 봐.
더 있을 텐데?
있다고?
소음기 내가 버렸어. AK 달고.
있나? 어!
AK.
게이도? 5탄 개 많네.
뭐지?
깜짝이야.
5탄 필요해요?
저 5탄 있으면 좋긴 한데 뭐 없으면 이렇게 상관없고.
제가 드릴까요?
아니 지금 일단 괜찮아요 지금.
여기 5탄 하나 더, 이조끼.
이게 이족도 있어요 저도.
2탄.
여기 다 주인 건가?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거 같기도 하고.
홀로 없나? 도트 없나? 레도시나 홀로?
아까 거기 없었어?
못 본 것 같아 저.
홀로? 홀로 이거.
오케이.
나이스.
파라다이스 점령!
없나봐. 이렇게 별로 안 떨어졌어?
파라다이스 리조또 접수!
두 스쿼드 떨어지지 않았나?
조심해. 항상 존버. 파라다이스는 진짜 존버 리조또거든요. 조심하세요. 진짜 2층 같은데. 제가 2층에 당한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진짜로.
수류탄 드세요.
일단 왜요? 수류탄 셔틀 제가 할게요.
아, 나 7탄 먹어야 되는데.
수류탄 쓸 줄 몰라, 성균이.
<laughs> 여기 구상.
나 M4 들까?
저기 구상 있음.
개머리판 있으신 분.
개머리판은 저기 버리고 왔는데.
오케이, 확인. 나 균비지 쓸게요.
저기 레드 도트 있네, 레드 도트.
이미 있어요, 저.
레드 도트 나 먹어줘요.
여기 나 먹었는데 안 다.
여기 구상. 여기 구상. 저기도
이게 왜
왼쪽에 레드 도트
구상.
걸러가
있었는데.
여기 수류탄.
나 레드 도트 먹어줘, 레드 도트.
먹어줄게요. 오케이, 먹어줄게요.
대탄.
오잉? 네, 레드 도트 주세요, 레드 도트.
자기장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배열 있어요, 성규님?
저 없어요, 없어요. 총도 없어요.
총이 없다고요?
총 메고 계신데?
아니, 그러니까 그 저격총.
아,
상어 배열 있어?
나 600.
저 2배 있어요. 2배 줄까요? 2배? 2배리코라도 드려요?
아니, 이거 가지고 있어요, 사고.
뭘 그렇게 자꾸 주고 받고 합니까? 그냥 가면 되지.
<laughs>
파밍 언제까지 합니까?
네. 형 아까 파밍 1시간 동안 하시던데요.
뿔나셨어요?
아, 제동이 형 좀
나 7탄 먹어야 돼.
아, 근데 나, 아.
<laughs>
제동이 형 지금 죽어서
괴로워하시네.
이럴 수 있어.
이거 털렸,
심심하다고 지금 심심하다고 스캠 하라고 닥달하시는 거잖아요,
나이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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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동이 형이.
천천히 해,
여기
예?
천천히, 천천히 하세요.
털렸다.
털렸어.
음.
7탄 있으면은 말해줘.
볼빨간갓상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음. 아, 갓상호님 100개 감사합니다. 아, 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아, 이거 top 5 미션 있거든. Top 5 미션.
카구팔 저만
미션?
Top 5?
킬이요?
네,
팀으로 top 5인가?
제 킬만
그게?
팀
각방 100개씩이에요?
top 5 미션
지으시언니?
아, 오.
500개거든요.
오케이. 오토바이.
아, 오케이.
아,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온다.
저기 있다.
아, 들어와야 되네.
내렸어?
아니, 들어갔어.
들어갔어?
저기 건물 갔는데?
어디로?
잡을래, 여기? 저기 쇼핑.
어디, 어디? 트로피?
응.
가자. 저길 왜 갔지? 나와야 되는데.
파밍하러 갔나?
저희까지 우리 들어갈 건가요? 우리 top 5 미션 있는 거 아시죠?
네.
예, 여기서 막으면 되죠.
여기 자기장 밖에거든요. 거기까지.
성규님도 스타일이 좀 멋이네.
존버가 아니라 운영이라고 하는
네.
머리를 쓰는 플레이.
겁니다.
어, 온다, 온다, 온다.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운영.
쏜다, 쏜다, 쏜다.
나무 뒤에 있어.
두뇌 플레이.
기절.
성준아, 보여?
나이스.
안 보여요.
저거 킬 잡으면 킬당 100개야. 나 카구팔 킬당 100개야. 하킬 해야 돼.
킬 내야 돼. 어디 쪽이었어?
기절인데?
저 건물에 있었어?
나무 판자. 나무 판자.
나무 판자? 나무 판자가 어디야?
여기 나무 판자 있잖아.
왼 반대편. 공장 반대편.
얘 왜 혼자냐, 근데? 어?
어, 미니.
저기 있다.
어디야?
공장 안에.
공장 안에 있다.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하나 기절.
기절, 기절, 기절.
공장 안에 하나 더.
어디야? 나수은에 어디야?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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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아, 개 아깝다.
어디야? 어디야?
나이스, 나이스.
다 짤, 다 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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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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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다 짤, 다 짤. 또 있다.
예.
어?
또 있다고? 안 확인.
기절.
나이스.
저 킬하면 돼.
Nice shot, nice shot! 좋았어요, 조수 친구.
기절.
뭐야?
기절인데? 오른쪽에 또 있네.
기절.
어어어, 베릴이야, 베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상어, 안 때릴게, 안 때릴게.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저 하킬 못 내겠다.
둘 더 있어, 안에.
응.
저, 여기 앞에 55 저거 빨간 거 뒤에.
공장 안에도. 나왔다.
하나 뛴다.
왼쪽, 왼쪽, 왼쪽 총소리인데?
조졌다리. 살렸어. 기절한 거. 4명인 거 같은데?
이거 그냥 우리 자기장 빠지실? 싸우실? 싸우실?
그냥 자기장 안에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싸웠지.
들어가서 막아도 될 것 같은데?
그러자.
확인. 저 음료수가 없습니다.
내가 줄게. 기다려.
확인.
뛴다.
와, 이거 풀 파츠가 아니라, 쏘는데요?
그럼 먼저 들어가야 돼. 뛴다. 응, 못 쏴, 응, 못 쏴, 응, 못 쏴, 응, 못 쏴.
나,
여기 in이거든, 일로 오면은?
죽겠다, 죽겠다. 죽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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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어.
안 죽, 안 죽, 안 죽, 안 죽, 안 죽, 안 죽. 안 죽, 안 죽. 뛴다, 쟤네.
쟤네들 막고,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어디?
왼쪽 돌고 있었는데? 왼쪽, 여기 왼쪽.
아, 자기장 울렁거려.
여기 왼쪽!
아, 하긴.
안 보인다. 왼쪽 뛰었는데.
하나 오른쪽인데?
하나 오른쪽에 있어. 양쪽으로 뛰고 있어.
여기 있다. 자기장 안에.
아, 뭐야.
아, 여기 맞는다, 여기 맞는다.
아,
아, 와, 쟤네 저 한 명.
아,
아, 이거 카쿨 킬하기 힘드네.
nice, nice, nice.
하나 확킬?
응?
내 앞에 바위.
그거 공장 쪽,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기절.
얘 기절이야, 내 앞에 있던 애? 나이스.
돌에 기절. 그리고 내 앞에 있었어.
우리,
하나 더.
내 앞에 있었네.
사운드 하나 더.
또 있다고?
어디, 앞에?
아닌가? 잘못 들었나?
우리 자기장 30초.
나 약 먹고 올게.
<clears throat> 일단 2kill이요. 가구kill. 여기 있었는데, 한 명. 조심.
그 왼쪽에 있는 거 못 잡았어요? 왼쪽에 있는
응, 못
선생님 이거 먹어요.
거?
잡았어요.
쏜다, 쏜다, 왼쪽.
확인 위에.
위에, 위에, 위에.
개피.
아, 기절이야, 기절.
야, 독사 나이스.
하나 더 있는데, 바위에? 아니야?
둘 있어. 둘 있어, 둘 있어. 바위 둘 있었어.
이거 약 먹어요, 약. 내가 말한 거.
아, 씨.
약 먹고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내가 그거 약 떨궜어, 약 떨궜어.
아.
먹었어요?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네, 먹었어요.
<clears throat> 개까비.
오지마. 씨. 와, 좋았어. top 5 할 수 있다.
나이스! 할 수 있다!
와, 29명, 29명 남았어.
좋았다.
29명이야.
6배 있는데 6배 안 드십니까, 여러분? 아, 일단 뛰어, 뛰어, 뛰어.
26명이니까 3명에 26명.
아파.
4, 46, 4,
아,
뛰어, 뛰어!
10,
뛰어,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5, 20, 23, 23.
아, 200개 일단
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아, 나 근데 사이가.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지아시오님 감사합니다. 200개 고맙습니다.
사이가 불편한데 이거. 요 집안에 조심.
오케이.
네.
아, 건너가야 되네. 다리 건너가야 되네.
빡세다. 건너야 되는데.
수영 가실?
<clears throat>
나 갔다가 가야 되는데.
수영 가실?
오케이.
아, 200개 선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로 가야 되네?
3배요.
헤엄쳐야 되나?
뭐하네요 얘는.
아, 너무 오래 걸리는데요?
뭐라니까?
다리 건널까, 그냥?
응, 다리 건너보자.
다리 건너실?
응.
다리 지키는 애들은 없는 것 같은데? 있었으면 쐈어, 이미.
응.
건너실?
건너자.
아, 뭐야? 200의 팬가입 뭐야? 우리 지송님.
지속.
200의 팬가입 소리 질러. 우리 지송님.
<laughs>
지송님 감사합니다.
얼쑤! 철수!
고맙습니다. 라이트 그립 빼라고요? 왜?
해리, 해리, 균, 해리.
라이트 그립 쓰레기인가요?
네.
아, 날빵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슈!
레드 존 뭐야?
레드존 다리는 안 터지지?
그런가? 잘 모르겠어.
터지나?
단발용 확인.
한강인데? 한걸음인데 아무도 안 쏘네?
와, 저긴데 원이? 언덕 원인데요.
빡세다.
제가 오늘 솔로 치킨 먹었던 그 자리 같은데요, 저기. 제가 오늘 솔로 4kill 치킨 저녁 7시쯤에 먹었거든요.
<laughs>
<laughs> 와, 아니 치킨 먹는 거 날짜라고?
이야, 요즘 치킨 포카 만드시네.
다 기억하시네.
네.
저기 뛴다!
이거 200방향 있어.
285.
어?
285?
뛴다. 붙어서 쏘자.
난 안 보이는데? 어디? 아, 확인, 확인, 확인. 붙는 거 확인. 2명. 내가 본 거 2명.
집 들어간다. 아, 3명이다.
오두막. 뛴다, 뛴다.
뛴다.
아,
아, 이걸만 맞춰?
한 대.
하나 기절.
저 붙을게요, 저.
오도막, 아, 나무, 내 정면 나무. 하고 안 돼.
개피야, 개피, 개피.
정면 나무?
기절.
뭔데?
기절이야, 기절, 기절.
오도막 하나 더, 오도막 하나 더. 살렸겠다.
나이스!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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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어.
나 폭할 거야, 성규님 붙지 마요.
죽어, 죽었어, 죽었어. 기절, 기절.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아, 나 왜 반발이야. Nice, nice, nice.
오케이!
나이스.
야, 나이스! 방금 좋았다.
앉아서 먹기.
이 위쪽에 있는데, 사운드 위쪽에 있었어. 상호야.
어? 위치가 별로 안 좋다. 들어가자.
가야 돼, 가야 돼.
뭐야?
오케이.
어.
성규랑 가야 돼.
모드리치가 축구 선수예요?
아, 라니님 감사합니다.
가야 돼, 가야 돼.
잘 모르겠다.
아, 100점 만점 감사합니다.
와, 이거 치킨 먹겠는데?
그니까.
파이팅!
화이팅!
뭐야, 이거 치킨 각인데?
아, 네, 저거 못 따라왔는데.
7명 남았어, 7명.
7명 확인!
어, 7명 남았어.
한 스쿼드 다 있는 건가?
저 있지 않겠지?
이 위에 아까 사운드 있었는데, 사운드, 사운드?
여기 아무도 모르겠다.
<laughs>
어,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어?
아, <laughs>
갈 거야?
저기, 후방 2, 3, 아, 우리 건너가야 되는 거야, 옆으로?
이 건너편에 있는데? 아니요? 안 가도 돼, 굳이.
사운드! 사운드! 다른 사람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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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왔다, 어.
어디?
사운드 있어.
위에?
밑에, 밑에, 밑에. 우리 왔던 곳.
밑에, 지금 밑에, 아, 쪼그려 있다, 쪼그려 있다.
우리 왔던 곳.
쪼그려 있다, 쪼그려 있다.
바로 밑인데?
위에 왔던,
Nice, nice, nice!
나이스!
기절인데, 근데 얘?
어, 기절, 기절.
기절, 기절, 조심, 조심. 어차피 자기장 아니야.
어.
여기.
어, 저 안, 들어가야 돼.
좀만 더 오면 돼, 좀만. 바로 앞이야, 바로 앞이야, 바로 앞이야.
여기, 여기. 아, 이, 올라가 있어야겠다, 여기, 잠깐.
경계지역법 사망. 4명.
수류탄 먹어, 성규야, 수류탄.
예, 먹었어요.
4명 나왔어, 4명, 4명. 두 스쿼드 같은데?
아, 위에 있으면 불리한데?
도핑해야겠다.
반대쪽에 있나? 와, 여기 내가 오늘 치킨 먹었던, 내가 여기서 치킨 먹었거든, 이 자리에서, 마지막에.
이거 밑에 브라운데?
두 팀 나왔다, 두 팀.
3명 남고.
두 팀 같은데, 느낌.
위에 있겠다, 그치? 아,
응.
얘 불안한데?
아니,
4명 확인, 4명.
오케이.
확인. 저기 있어.
밖엔 없어, 성균아. 밖에 없어.
확인.
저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정가운데인데 지금?
자리가 별로 안 좋다.
음.
아니요, 요거 쟤네도 어차피 올라올 때 쟤네도 아니 우리 좋아, 이거 좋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우리가 이거 좋은 거야.
오른쪽에 쐈다.
쟤네 어차피 돌아오면 다 보여. 내가 왼쪽 못 오지 이제.
오른쪽에서 안 싸워요.
아, 저 있다.
나무, 나무. 나이스.
폭 조심, 폭 조심.
헬멧 없다, 헬멧 없다, 헬멧 없다.
와, 걸린다. 우리 걸친다.
뛰었어?
나이스. 자기장 걸쳤어. 얘 가만히 있으면 돼.
나이스.
아, 쟤네가 와야 돼, 쟤네가 와야 돼.
픽,
뭐야, 이거?
폭이 뭐야, 폭.
픽.
확인, 확인. 폭 확인. 저 왜
뛴다, 뛴다,
바위.
있네.
뛴다. 뛴다.
아, 뛰었다.
한 대, 한 대.
한 대.
나이스!
한 대.
와호호호. 와, 샷발 지기는데?
삼뚝이네.
어,
<laughs>
얘네 세 명인가?
둘 이상인 것 같아, 일단 저기.
음. 이거 여기 조심해야 된다.
한 대, 머리 한 대, 헤드 한 대, 헤드 한 대.
위에도 있다.
온다, 뛴다, 바로 온다.
우리 앞에, 우리 앞에!
바로 앞에. 나이스, 독사, 나이스. 한 명 더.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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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Nice! Nice!
나온다.
뭐야, 나이스!
Nice! Nice!
뭐야, 나이스!
오케이.
뭐야, 둘이!
와, 뭐야?
나이스! 오는 거 다 잡았네?
와, 나가.
아, 근데, 카구.
이겼어.
이야, 치킨!
와,
파티!
이야, 연속
나이스!
와, 이연 치킨이야, 이연 치킨.
치킨! 나이스!
와, 뭐야?
아니,
좋았다, 좋았다.
아,
독사님 산옥을 잘하시네?
야, 방금 진짜 좋았다.
Good, good.
와, 혜리님 방금 진짜 잘하시네.
박수.
와, 아, 감사합니다.
아, 디올레.
감사합니다.
균이게 고맙습니다.
더블 치킨.
아, 500개.
디올레. 균이,
아, 우리 음악
더블
균이, 균이.
담배님 감사해요.
아이고,
치킨.
담배님 너무
보른자님 균이게.
감사합니다.
음악 담배님 너무 감사합니다.
균이, 균이, 균이게. 감사합니다. 아, 디올레 내려가세요.
와,
이야.
아우, 이제 와서 니가 내 담배게.
와, 방금 쩔었다.
<laughs> 6킬이 나오셨다고?
와, 뭐야.
고맙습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음악담배님 500개 감사합니다.
나이다, 나이다. 너갱게.
아, 배틀그라운드님도 500개 선물
얘 없었어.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 아, 감사합니다.
아, 돈프리서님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돈프리서님 감사합니다.
아, 너무
아, 여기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희야 물결 표 따고 수고했어.
아, 감사합니다.
정수님, 100개 통 큰 핑가이
고맙습니다.
지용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야, 성균이 잘하네.
네. 아, 운이 좋았죠.
100개 감사해요. 저 모르겠나요?
이게 다
Good, good, good.
다 잘하네.
조스바 친구와 우리
음악담배님
아,
해림님의 그 양쪽
별풍선 500개
500개 또 통 큰 핑가이
윙어가 잘해줬기 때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겠습니까?
<laughs> 이거.
음악담배님.
잘하네.
나이다.
아우, 종겜 BJ님 고맙습니다.
아, 킬렉 이기지.
104개. 아이고,
내가 카고만
아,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쓰고 킬 첫판 양보해서 그렇지.
한자님도 100개 팬가입 고맙습니다. 한자님.
두 개 또 감사합니다.
잘했어?
아이, 왜 내려가세요.
음.
아유, 감사합니다.
음?
폴라리스님도 고맙습니다.